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말의 위력. 부정적인 말 중 가장 좋지 않으면서 가장 자주 쓰이는 말이 난 할 수 없어 라는 말이다. 할 수 없다는 말을 하는 순간 잠재의식으로 하여금 그 말에 부합하는 증거를 찾게 만든다. 그로 인해 어떤 종류의 일이든 왜 그 일을 할 수 없는지에 대한 증거를 상기하게 되고 결국엔 시작도 하기 전에 패배의식을 갖게 된다. 난 할 수 없어, 난 못해 라는 단어가 포함된 말을 하는 순간 잠재의식은 그 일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강화시키는 부정적 에너지를 마구마구 끌어들이게 됩니다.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충분히 가능한 것을 불가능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